제시카 외동딸 일리노이 시카고 과선배는 김진모 그는 이사촌.
오늘은 지금 세간의 중심에 있는 기생충에서 유명해진 채끝살 짜파구리가 유행이 다시 지금 돌고 있는데, 저 같은 서민은 이제 채끝살을 먹을 수 없으므로 그때 항상 저희 집에 요리할 때 자주 나오는 이름 모를 소고기로 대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끓는 물에 면을 잘 삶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너구리와 짜파게티를 넣고 싹 해서 익을 동안 잘 끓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이렇게 면이 익을 동안 옆에서 이 이름 모를 고기도 넉넉하니, 오늘도 이게 제 일어나서 첫 끼이기 때문에 적당히 라면 양이 좀 많을 것 같으니까 고기는 적당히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대충 이렇게 고기를 익혀주고 이제 다 익은 면에 물을 살짝 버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물 버린 짜파구리에 불을 좀 강하게 켜주고 여기에 이제 짜파게티 소스를 다 때려 넣어주고, 레시피대로 하면은 너구리의 3분의 1을 넣어야 된다고 하는데 저는 너구리를 조금 더 넣어야지 얼큰하더라고요. 그래서 소량 한 4분의 3 정도 넣고 이제 열심히 강한 불에서 저어주면은 됩니다. 아, 뜨거워. 물을 살짝 남기는 건 포인트고 이 다시마는 버려주도록 하고, 이 물이 쫄면서 이제 양념이 배도록, 어우 너무 뜨겁다. 잘 볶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물을 너무 많이 버렸구나. 이 양념이 이제 다 담기도록 골고루 묻도록.
자, 여기에 다 익은 소를 딱 얹어주면은 역시 채끝의 비주얼이 안 나오는군요. 간단하게 짜파구리 완성입니다. 짜잔! 자, 완성된 짜파구리. 이게 뭐 느끼한 맛을 너구리가 잘 잡아준다 그러는데 솔직히 저는 일반 짜파게티랑 맛의 차이를 잘 모르겠더라고요. 지금 두 번째 해먹는 건데. 아, 뜨거. 이제 음료수는 제가 즐겨 먹는 나랑드 제로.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많이 아실 텐데 다이어트 중이라.
No, I can be responsible, responsible. It ain't my fault.